역사를 이루어 가심을 경륜이라고 말합니다. 경륜, 구원의 경륜. 아, 우리의 위대한 신앙의 선조인 칼빈, 종교개혁자 칼빈은 이 하나님의 경륜에 대해서 아동기적 경륜과 성년기적 경륜으로 구분한 바가 있습니다. 사실 이것은 너무나도 탁월한 구분이었습니다. 이 성경의 역사 안에는 어떤 뚜렷한 흐름이 담겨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면 성장입니다. 여기서의 성장이란 아, 온전해져 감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열국들 가운데서 이스라엘이라는 작고 보잘것없는 민족을 성별하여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역사의 주관, 주관자가 되셔서 시종 간섭해 오셨습니다. 이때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표현한다면 한마디로 말하면 아버지와 자식의 관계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아비가 되셨다는 사실입니다. 구약의 역사는 이처럼 아비이신 하나님이 자식이신 이스라엘을 돌보시는 역사 그 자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목격하게 되는 구약의 이스라엘은 사실은 유아입니다. 유아. 구약 이스라엘의 역사는 그들의 유아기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 구약의 이스라엘은 유아입니다. 유아, 어린아이. 이 애굽에서의 사백 년 세월의 종살이 끝에 탈출하여 나온 이스라엘 모습은 말 그대로 그냥 영적 유아, 신생아의 모습이라는 거죠. 이들은 하나님에 대해서도 잘 모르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경외하는 법도 잘 모릅니다. 만군의 여호와이신 하나님의 택함 받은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방법도 일체 모릅니다. 그냥 철없는, 아무것도 모르는 그런 유아입니다. 유아. 신생아라는 거죠. 그런데 그런 이스라엘이 점점 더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자라나기 시작하는 거죠. 이것이 바로 구약 이스라엘의 역사입니다. 이 유아적인 이스라엘이 어떻게 자라나고 있는가? 하나님은 이 유아기적 이스라엘을, 신생아 같은 이스라엘을 어떻게 양육하시고 어떻게 키워가시는가? 여러분, 이게 구약 역사의 핵심입니다. 우리가 짚고 넘어갈 것은 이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이스라엘을 그렇게 키워내시는가? 하나님은 왜 이스라엘이 장성하기를 원하시는가? 이, 이 말을 달리하면 그럼 이스라엘은 왜 장성해야 하는가? 왜 자라나야 하는가? 왜이겠습니까?
성경이 증언하듯이 하나님은 수많은 열국 가운데서 이스라엘을 선택하셨습니다. 이때 이스라엘을 택하셨다는 말은 콕 찍으셨다는 말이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당신의 나라의 후계자로, 후견인으로 콕 집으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후견인이 어떤 사람입니까? 말 그대로 그 대를 잇는 사람입니다. 가업을 물려받는 사람입니다. 이 하나님의 뒤를 잇는 사람으로서 이스라엘이 택함을 받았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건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모르긴 몰라도 우리나라에서 이 이재용이라는 이름을 모르는 사람은 없을 줄 압니다. 왜입니까? 그는 삼성이라는 이 초일류 기업을 이어받은 후견인이기 때문입니다. 후계자이기 때문이죠. 어마어마한 기업의 후계자로서의 이재용, 아마 우리나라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을 줄 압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당신의 나라의 후계자로서 이스라엘을 친히 택하셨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당신의 후견인으로서 택하셨는데 당장의 이스라엘은 이 말로 다 형용할 수 없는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이을 만한 어떤 자질도 능력도 지혜도 없다라는 거죠. 그냥 영적 유아입니다. 유아, 유아 아이에 불과합니다. 이, 이 구약 이스라엘은 후견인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만한 그 어떤 지식도 어떤 인격도 능력도 구비되지 못한 상태라는 거죠. 당장의 이스라엘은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로서의 영광을 살아낼 만한 그 어떤 능력도 지혜도 의지도 없는 상태라는 겁니다. 그냥 자극적인 사탕을 좋아하고 그냥 눈을 번뜩이게 하는 자극적인 기적을 좋아하는 그냥 이런 영적인 유아기 상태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후견인으로서 구비될 수 있도록 하는 교육이죠. 교육, 트레이닝, 훈련이 필요합니다. 삼성의 이재용 회장은 여태껏 얼마나 많은 교육과 훈련의 과정을 거쳤겠냐라는 거죠. 삼성이라는 이 말도 안 되는 거대한 이 기업의 총수로서 합당한 자질을 갖추기 위해서 수많은 경영 수업과 훈련들을 거듭하고 또 거듭해 왔을 겁니다. 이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로 택함받은 이스라엘은 수많은 훈련이 필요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율법을 주셨습니다. 율법. 여러분, 율법의 목적이 바로 이것이라는 거죠. 유아기적인 이스라엘 백성들 하여금 하나님을 청종하여 경외하는 법을 배우도록, 그렇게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를 대리할 만한 하나님 나라의 후견인으로서의 어떤 그 영적인 자질과 역량들을 트레이닝하도록, 훈련하도록 바울의 표현처럼 초등 선생으로서, 초등 학문으로서, 초등 선생으로서 주어진 것이 바로 율법이라는 거죠. 여러분, 초등 선생이란 그 주인의 자녀가 약 십오 세에서 십육 세가 될 때까지 일상적인 시중을 들면서 학교까지 안전하게 데려다주는 또 데려오는 그런 역할을 했던 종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율법은 철부지 같은 이스라엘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를 상속하는 영광스러운 후계자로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비전의 행위 그 자체였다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구약 이스라엘 역사를 우리가 이 성경을 통해서 조목조목 살펴보지 않습니까? 어떻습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회초리의 역사입니다. 회초리의 역사. 잘못해서 곁길로 가서 맞고 또 맞던 역사라는 거죠. 훈계받던 역사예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이스라엘은 유아이기 때문이죠. 유아. 아직 어린아이입니다. 어린아이. 철부지 어린아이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하는 영광스러운 후계, 영광스러운 후계자로 자라기까지 아직까지 갈 길이 너무 먼 거죠. 우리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서 크고 작은 수많은 위기들을 목격하게 됩니다. 어느 정도의 위기냐면 마치 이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후견인으로서의 그 지위를 상실해버리고 말 것 같은 정도의 그런 극심한 위기의 상황들까지 우리가 이 구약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목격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주목할 것은 하나님은 어느 한순간도 자기의 뜻을, 자기의 결단을 후회하신 적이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이스라엘이라는 작고 보잘것없는 민족을 당신의 후견인으로 세우셨던 그 뜻을 하나님은 한순간도 어느 한 찰나도 후회하신 적이 없으시다라는 거죠. 도리어 오래 참으시고 긍휼히 여기십니다. 여전히 이 철부지 아이 같은 이스라엘의 모습들을 보면서 그들을 향하여 기대하십니다. 그들을 향하여 꿈꾸고 계시더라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열심이고 그 하나님의 열심이 바로 우리를 향한 은혜더라는 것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하게 된 것은 애초부터 그들에게 어떤 하나님 나라의 후견인, 후계자로서의 어떤 그 자질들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온전해서가 아니라는 거죠. 그들을 헤아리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그럼에도 이들을 무슨 이유에서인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주권적인 작정과 뜻에 따라 이들을 내 백성이라 하겠다. 내 나라의 후견인으로서 내가 이들을 삼겠다. 그 하나님의 결단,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애초부터 여러분 이스라엘이 온전해서 택하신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당신의 그 어마어마한 나라의 상속자로 그렇게 영화롭고 존귀한 자로서 이스라엘을 택하신 거죠. 그들은 도무지 자격이 없지만 그러함에도 사랑하셔서 당신의 영광에 영영이 참여케 하시고자 이 작은 민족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선택하신 겁니다. 여러분, 구원사의 핵심은 철부지 같던 우리가 스스로 어떤 연마를 통하여서 뭐 의젓한 존재로 성장하였다가 아니라 파고 파들어가면 파, 파헤쳐보면 파헤쳐볼수록 그냥 생각했던 것 그 이상으로 더 아무런 가망이 없는, 나아질 기미가 없는 이 부패한 그 인생, 이스라엘이라는 인생을 하나님이 초월적인 당신의 능력으로서 존귀한 형상으로 빚어가심, 이게 바로 구원사의 핵심이라는 거죠. 우리 스스로가 어떤 훈련과 연마를 통해서 우리 스스로가 괜찮은 사람으로 성장해 가는 게 아니라 도무지 가망 없는 우리를 하나님이 빚으시고 빚으셔서 당신의 마침내 당신의 존귀한 형상으로 하나님 나라를 나라의 유업을 이을 자로서 영화로운 후견인으로서 우리를 세워 가심. 여러분, 이게 구원사의 핵심이라는 거죠. 이런 하나님의 활동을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재창조입니다. 재창조. 사실은 그리스도 예수의 성육신 자체가 이 재창조의 시작입니다. 경종이죠. 말씀이신 예수께서 세상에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태초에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만물을 창조하심 같이 육신이 되어 오신 말씀이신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무너진 인간을, 이스라엘을 새롭게 창조하기 위함이라는 거죠. 더 엄밀히 말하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뭇 별과 같은 자손들, 새 이스라엘이라 일컬어지는 당신의 자녀들을 창조하여 일으키, 일으켜 세우기 위해서입니다. 이 약속을 하나님이 지키기 위해서죠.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것이 준비가 다 되어 있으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늘 충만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나라를 상속할 후계자죠. 후견인. 자꾸만 엇나가고 열국의 통치라, 통치자로서의 신분에 합당치 않게 살려고만 합니다. 열국의 통치자이기는커녕 열국의 종이 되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후계자라는 이 존귀한 영적, 영적인 신분의 그 가치를 모른 채 자꾸만 세상에 취해서 한낱 들의 풀과 같고 꽃과 같아서 언젠가 시들고 말 세상 나라에 취해서 살더라는 거죠. 하나님은 다 준비가 되어 있는데 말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예수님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구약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하여서 우리 인간의 한계가 적나라하게 드러났고, 그럼 그 한계를 어떻게 개선할 수 있을까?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 그, 그 어떤 방안과 대안이 사람에게서는 나올 수 없다라는 걸 우리로 여실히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대안으로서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찾아오시게 된 것이죠. 예수님의 세상에 오신 목적은 하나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세상을 바꾸기 위해 오신 것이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은 우리 인생을 바꾸기 위해 오셨습니다. 이제는 육적인 이스라엘이 아니라 영적 이스라엘을 세우시고 창조하시고 그들로 장성한 하나님의 후견인으로서 온전해지도록 하기 위해, 아니 그렇게 온전한 온전함으로 살아내게 하시기 위해서, 존재하게 하시기 위해서 말씀이신 예수, 창조의 말씀이신 예수께서 때가 참에 이 땅에 찾아오셨다라는 것이죠. 여태껏 자꾸만 엇나가서 꼬일 대로 꼬인 인생, 이 율법의 정지 아래 매일 수밖에 없었던 인생의 수치와 그 허물을 예수님께서 자기의 피로써, 그 십자가의 수난으로서, 그 섬김과 수고로서 다 씻어내시고 다시금 성령의 새 옷을 당신의 백성들에게 입혀 주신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우리가 읽었던 육 절의 말씀에 너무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기록하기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수고의 결실입니다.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이 영적 이스라엘에게 흘러 들어오셔서 위대한 전환을 가져왔다는 거죠. 존재의 대혁명을 가져오셨고 자기 자신과 이웃을 향한 어떤 인색, 인식의 대전환을 가져오셨고 시선의 대전환을 가져오셨습니다. 이로써 삶의 변화를 가져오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의 하시는 역할이 무엇입니까?
가장 먼저는 우리의 영적인 정체성에 눈을 뜨게 하신다라는 거죠. 십자가의 광채, 그 은혜의 진리 안에서 우리 자신을 스스럼 없이 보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르심에 합당하게 영적인 새 이스라엘로서 어마어마한 하나님 나라의 그 영화롭고 존귀한 후견인으로서의 삶을 온전히 살아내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누구인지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적 정체, 정체성, 말씀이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롭게 창조된 우리의 영적인 정체성을 발견해야 한다라는 거죠. 골로새서 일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의 말씀은 이렇게 전합니다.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에베소서 오 장 팔 절 말씀도 이렇게 전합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전에 우리는 원수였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여 거스르는 원수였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빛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후회가 없으신 선택의 그 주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구약의 철부지 이스라엘은 좀처럼 깨닫지 못했던 거죠. 그러나 이제 오늘 영적 이스라엘, 성령의 사람들은 분명히 압니다. 성령의 이스라엘은 알고 있다는 거죠. 그 자신이 빛이신 하나님의 자녀임을. 그러니, 그러니 이제는 무법하고 무질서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청종하여 경외하는 거룩한 양심의 새 삶을 지향하게 된다라는 거죠. 어린아이처럼 회초리 맞는 게 무서워서가 아니라 우리를 부르신 존귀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그 말할 수 없는 영화롭고 존귀한 후견인 되었음을 알게 되었으니 이제는 그런 후견인, 영화로운 후견인으로서의 삶을 우리 스스로가 꿈꾸게 되고 열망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억지로 시켜서가 아니라, 억지로 끌고 가서, 가서가 아니라 이 말할 수 없는 영광을 맛본 자는, 영적인 거인, 영적인 성인은 굳이 회초리를 들지 않아도, 달콤한 솜사탕 같은 기적과 이적을 보여주지 않아도 이 복음의 말씀을 의지하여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사모하게 된다는 거죠. 이게 성령기적 삶입니다.
성령님은 우리로 하여금 전과 같이 어리석고 철부지 같은 삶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영광스러운 후견인으로서의 삶을 살아내도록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계십니다. 우리는 우리의 힘과 능이 아니라 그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의 능력으로서 참으로 영화롭고 존귀한 하나님 나라의 후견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한마디로 말해서 이제 신약의 성도들은 더 이상 영적 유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신약의 성도들은 영적인 성년이 된 겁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이렇게 전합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제 성도는 더 이상 철부지 어리석은 어떤 유아기적인 삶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자라나는 영적인 성년으로서의 삶, 영화롭고 존귀한 늠름한 하나님 나라의 후견인으로서의 삶을 마땅히 살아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태껏 구약의 수많은 역사가 가리켜왔던 그 실체, 곧 말씀이신 그리스도께서 마침내 때가 차매 이 세상에 오신 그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성도는 이제 믿음으로써 그 참 실체이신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또한 그리스도를 만나고 교제하고 교통하고 그리스도를, 통, 그리스도를 통하여 듣고 배웁니다. 참 실체이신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신자에게 임하신, 임하신 진리의 영, 그 성령을 통하여 더 깊고 심오한 그 비밀한 일들 가운데까지 우리가 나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세상에 계실 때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향하여 표적을 구했습니다. 당신이 정녕 약속대로 오신 메시아라면 자기들에게 표적을 보여달라고 끊임없이 요구를 했죠. 여러분, 이것은 불행하게도 그들이 여전히 아동기적인 의식에 머물러 있었음을 여실히 드러내는 것이었습니다. 사실은 그 당대에 가장 어른으로서 촉망받던 이 종교 지도자들이 사실은 가장 철부지스러운 영적 유아와 같더라는 거죠. 이들의 이 어리석은 물음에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요나의 표적밖에는 너희에게 보여줄 것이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나의 표적이 무엇입니까? 요나가 징벌받아 물고기 뱃속, 곧 요나 자신의 표현에 따르면 그 깊은 스올에 삼 일 동안 갇힌 채 죽은 듯이 갇혀 있다가 다시 밖으로 나오지 않았습니까?
이 예수님의 말씀에 어떤 뜻이 담겨져 있을까? 이제 인류에게는 오직 하나의 궁극적인 표적, 곧 약속대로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다시 사시는 그 궁극적인 표적, 여태껏 모든 성경의 역사가 가리키고 지향해 왔던 그 표적이 이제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예수님의 선전포고였던 것이죠. 이제는 어떤, 어떤 이적도 표적도 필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이제 우리는 정령 성령기적 경륜의 시대에 마침내 이른 것입니다. 본질적 기적을 행하고 이루신 성취하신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이제 하나님의 진노를 넘어서 하나님과 화해하게 되고 화목하게 되고 화평 가운데 그 샬롬 가운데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본질입니다. 이제는 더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다는 거죠. 우리는 유일한 우리의 중보자이신 그리스도의 피의 공로를 힘입어서 하나님 임재의 지성소, 그 은혜의 보좌 가운데 이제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후로 위대한 신앙의 조상들이 뭐라고 가르치고 뭐라고 고백합니까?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의 말씀 이렇게 전합니다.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지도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정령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는 은밀한 믿음 가운데 깊은 고뇌와 성찰과 묵상과 겸비함을 통하여 볼 수 있는 근본적인 기적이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화려한 것이 아니라 번쩍번쩍 눈에 띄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은밀한 곳에서 성령이 어떻게 역사하고 계시는지, 십자가의 복음이 어떤 일을 행하고 계시는지 우리가 믿음의 눈을 은밀하게 부릅뜨고 응시하기를 원합니다. 주시하기를 원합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여러분, 성령기적 경륜의 시대를 살아가는 성숙한 구원 백성을 향한 말씀입니다. 이제 우리가 구약의 때로부터 하나님의 그 친절하신, 친절하신 배려 속에서 배워온 바와 같이 이제는 성취된 구원의 은혜 아래서 성숙한 믿음의 인내와 오래 참음의 자세로 살아가야 함이 마땅하다라고 이 말씀들이 우리를 향하여 도전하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를, 우리의 오감을 만족시키고 뭔가 우리를 영적으로 막 충만케 하는, 달콤하게 하는 사탕과 같은 기적들, 그 놀라운 일들이, 우리의 영적인 구미에 맞는 그 놀라운 일들이 우리 안에 더 이상 벌어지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때야말로 우리가 이제까지 경험하지 못한 더 깊은 하나님과의 관계, 더 깊은 십자가의 능력을 경험할 수 없는, 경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고 절호의 찬스라는 거죠. 하나님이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창조된 영적인 성년들을 향하여서 그러한 시간들을 열어주십니다. 그 인내의 시간들을, 성찰의 시간들을, 깊은 묵상과 고뇌와 자기 비움의 시간들을 우리에게 활짝 열어주신다라는 거죠. 감당치 못할 시험당함을 허락지 않으신 하나님이시기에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장성한 분량에까지 날마다 자라나고 있는 우리들이 감당할 수 있는 그 은혜의 시간들을, 고난으로 포장된 그 찬란한 시간들을 오늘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열어주고 계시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는 어리석은 자요, 종이요, 아이와 같은 삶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날마다 자라나는, 아니 이미 장성한 분량에까지 온전히 이르는 영적 성년으로서의 온전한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고난 속에서도 안식을 열망하고 고통 속에서도 더할 나위 없이 깊은 위로부터의 샬롬을 맛보아 아는 늠름한 성령기적 신앙의 삶을 성령 안에서 담대히 살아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